천황의 후견인으로 정치적 실권을 장악한 지방 무사들. 우리는 그들을 사무라이라 부릅니다.
진짜 칼인가 보죠?
뭐 하시는 칼을 내려놓으.
칼을 내려놓으시는
그 소매가 이렇게 걸리니까.
저 끈 묶는 거 만화책에서 어디선가 본
뭔가 방식이 있나 봐.
저거 한 다음에 이제 뒤에다가 나무 끼고 나무 이게 지금 뭐.
네.
것 같아요. 날아가지 않게.
이제 무서워.
쌍칼.
쌍칼.
네. 사무라이는 쌍칼이잖아요.
깜짝이야.
어머. 진짜 칼인가?
네, 칼이.
플라스틱 칼이 아니잖아, 지금 저거.
진짜.
이 진검이잖아요, 이거.
손 보면 어떡해.
또 이번엔 여기다.
저기
오, 진짜 놀랬다.
칼 언제 두 개 뽑으셨어? 아니, 언제 두 개 뽑으신 거야?
저 일본어로 니토류예요, 니토류.
이도류.
쌍칼. <laughs> 니토류.
지금 조로. 칼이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다, 지금. 그죠?
네.
아, 그러네. 다섯 개를 한꺼번에?
설마.
우와. 우와.
우와.
박수를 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일본 분이시겠죠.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동양 검술을 연구하고 있는 강일도료 전원재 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숨도 못 쉴 것 같아요.
정말 숨죽이셨죠.
네.
예.
무서워가지고.
예, 관장님, 지금 보여주신 검술은 어떤 건가요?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예전에 썼던 검술 중 하나인 발도술입니다.
발도술.
검을 뽑으면서 상대를 제압하는 검술인데요. 네, 혹시 사무라이의 주 업무가 어떤 것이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사무라이 하면은 밤에 몰래 잠입해가지고 순식간에 탁 덮쳐가지고 이제 암살을 하거나 뭐.
닌자 아니에요?
사무라이는 귀족의 경호를 주 업무로 하고 있었습니다.
귀족의 경호.
누군가 경호 대상을 공격할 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야 했죠. 그래서 항상 검을 허리에 차고 다니면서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했습니다.
지금의 경호원이나 그때 귀족의 경호를 담당했던 사무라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네. 그러네.
왜냐하면 갑자기 요인 암살 시도가 있으면 바로 몸을 날리잖아요.
그렇죠.
총을 뽑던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진짜 쓸데없는 질문 하나만 부탁드려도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너무 궁금한데.
저도 진짜 궁금한 거.
너무 궁금해.
아, 해봐요, 빨리.
칼 넣다가 손 베는 적.
아, 맞아. 아까 그걸 안 보고 이렇게 넣으시더라고요.
초보자들은 손을 벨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련을 하면은 이 눈이 칼로 가는 사이에 상대가 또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맞아.
근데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검이라는 표현도 있고 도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칼을 표현할 때 두 개가 좀 다르다고 제가 얼핏 들었는데 맞습니까?
그 양날을 검이라고 하고 한날을 도라고 통상 칭합니다. 그래서 검의 경우는 이 찌르기 공격이 활성화되어 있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일본도의 도 같은 경우는 찌르기 위주보다는 베기, 예, 참을 위주로 합니다. 하지만 검이라고 해서 벨 수가 없고 도라고 해서 찌를 수 없고가 아니죠.
그렇죠.
둘 다를 다 사용할 수 있으나 검은 아무래도 찌르기에 유리한 편이고 도는 참에 유리한 편입니다.
네.
저 그리고 또 진짜 궁금한 거예요. 항상 이 사무라이들 보면은 칼을 두 개 차고 다니잖아요. 선생님도 그렇고요. 이런 이유가 있나요?
쌍칼.
두 개의 검을 차고 다니는 것은 에도 시대의 사무라이들의 큰 특징입니다.
에도 시대.
보통 건물 내에서 좁은 공간에서는 이 큰 칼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작은 칼을 가지고 개인의 호신이나 요인을 경호했겠죠. 또는 일대 다수 여러 명의 적이 출현했을 때 하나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두 개의 칼을 이용해서 대치를 좀 더 원활하게 하는 방법으로도 쓰였습니다. 하지만 에도 시대에는 사실상 큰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검을 별로 쓸 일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검을 쓸 일이 없는데 굳이 왜 무겁게 두 개씩이나?
멋있잖아요.
예? 아 진짜 폼생폼사 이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 사무라이라는 것을 평민들한테 또는 외부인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폐용했던 장신구입니다.
아, 내가 사무라이거든.
네. 네.
이거네요.
그렇죠.
아, 뭔가 자랑하기 위한 그런 것도 있지만 일종의 특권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일반인들도 도심에서 장사를 하는 장사치들도 이 와키자시라는 작은 칼을 갖고 다닐 수 있었어요. 그리고 농민들 자체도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 작은 칼은 폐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카타나라는 큰 칼은 유일하게 사무라이들에게만 허용이 됐습니다.
사실 사무라이 하면 사무라이들만이 갖고 있는 어떤 명예와 관련한 그런 부분들도 있잖아요.
사무라이는 충성을 가장 중시했습니다. 또한 불명예를 죄처럼 여겼어요. 특히 자결의 문화가 있는데요. 자결에 대한 방법으로 스스로 자신의 배를 가르는 그래서 할복에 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나왔다. 예.
우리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 편 하면서 다뤘었잖아요. 아우, 진짜 <laughs> 너무 좀 무섭고 끔찍했었거든요, 솔직히.
맞아, 맞아.
무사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전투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어떻게 보면 불명예스러운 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자신의 목을 이렇게 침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불명예를 이제 감수하지 않도록 자결을 인정했던 거죠.
네, 할복과 관련된 사무라이 일화가 있습니다. 그 어느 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자신의 말들을 점검하다가 우연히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수하의 무사를 만납니다.
네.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제 라이벌이잖아요.
그렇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그 무사를 보고 라이벌이니까 어떻게든 좀 뺏고 <laughs> 소유하고 싶고 하니까.
내 사람 만들려고 했구나.
네네. 야, 사무라이한테 녹봉을 훨씬 더 많이 줄 테니까 야, 나한테 충성을 해라.
거의 이게 스카우트 제의를 한 거네요.
스카우트.
이 소식을 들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무사를 조용히 불러냅니다. 돈 더 많이 받고 사는 게 너한테도 훨씬 더 이로울 것 같으니까 도요토미한테 가서 충성을 맹세해라 하고.
그거 뭐야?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릇이 크네요.
와,
현실은.
이때 사무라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즉시 자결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에 대한 충성하는 마음을 밝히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렇다고 죽으면 안 되지.
다른 사람을 모시느니 죽음을 택하는 거죠. 사무라이는.
죽었어요?
자결했대잖아.
할복을 한 건 아니고 할복을 하겠다라고까지 하더라 뉴스에.
아, 그렇죠. 다행이다.
나 억울해. 나 이렇게 못 살아. 나 갈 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말린 거지. 말린 거야.
일본 사무라이한테 그만큼 내가 충성심 있다. 이건 진짜 목숨보다 중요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일본 사람들의 사무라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궁금하네, 진짜.
그러니까 사무라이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그렇게 뭐 죽을 각오를 하면서 장군을 모시는 거잖아요. 그런 게 정말 이제 강인한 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무라이 정신을 일본 사람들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꼭 이겨야 될 때 우리는 사무라이 정신이다 하면서 이렇게 하여튼 뭐 스포츠 경기나 뭐 그런 것도 일본에서는 축구팀이 있잖아요. 일본 축구팀을 사무라이 블루라고 부르는데.
아, 맞아요.
예, 예.
사실은 사무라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미지는 오늘날 일본이 어떤 내셔널리즘을 고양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기제로 활용이 되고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충성심을 바탕으로 귀족과의 신뢰가 점차 쌓여갔습니다. 사무라이는 귀족의 경호 담당자에서 점차 무사계급으로 확대되고요. 하나의 신분으로 성장을 합니다. 심지어 영주가 돼서 장원을 소유하기도 하고 신분적으로 상승하자 사무라이 자체에 대한 대우도 달라집니다. 큰 칼을 차고 다닐 수 있는 권리 외에도 성씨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라이의 가문, 자신이 이룩해 놓은 가문을 후대에 이을 수 있는 권리까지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렇게 사무라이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이 사무라이를 중심으로 한 이 쇼군이 세운 막부가 권력의 한 축을 이때부터 형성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제는 실권을 장악한 일본의 막부, 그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